<clears throat> 어, 우리 외손녀가 18개월 됐을 때에 외할아버지가 집에 가도 그렇게 빽빽 울어요. 또 친할아버지가 집에 가도 빽빽 운다 그래요. <laughs> 아이가 참 이상해요. 그래서 내가 주말 되면 금요일 날 이제 일과가 끝나면 저녁에는 그 장애인 복지관에 가서 거기서 잠을 자고 애들하고 같이 시간을 보내다 오는데, 제가 거기에 갈 때에 <clears throat> 제기동 그 도매시장 가면은 이런 식사 대용이 될 수 있는 그 광밥이라 그러나요? 그런 걸 이렇게 해서 만들죠. 그거를 한 10만 원 주니까 차에 이렇게 까뜩 되더라고요. 예, 그랜저를 제가 타고 다녔으니까. <laughs> 제가 가면 아이들이 다 뛰어나와요. 장애자들 복지관에 한 40, 50명 정도 되는데 아이들이 어리잖아요. 이게 큰 사람은 없어요. 나이 든 사람은 없는데 아이들이 다 어려요. 그래서 내가 가서 <clears throat> 그 아이들하고 잠을 같이 자니까 그걸 원장님이 보셨나 봐요. 사람들이 오는 사람들마다 뭐 내가 다 할 것처럼 온갖 이야기를 다 하고 간섭을 다 하고 하는데 저는 말 한마디 하지 않거든요. 그러면서 아이들하고 같이 지내다가 제가 이렇게 금요일 날 이제 차로 그 과자를 왜냐하면은 토요일 날 일요일 날은 식당에 그 아주머니들이 일하는 걸 좀 쉬게 하기 위해서 밥을 안 하고 고구마만 삶거나 무슨 과자를 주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감자를 삶거나 이런 거 해가지고 주는 점심 식사, 저녁 식사를 그렇게 줘요. 그래서 제가 가져가면 이틀 동안은 먹고도 좀 남아요. 이게 가져다녔는데 내가 그게 가져다니다가 <laughs> 큰 과자를 이렇게 하나 사가지고 우리 외손녀한테 찾아갔어요. 그랬더니 이놈이 그 가자는 <laughs> 싫다 소리를 안 하더라고. <laughs> 근데 제가 이제 사당동에서 일주일 동안 건강 강좌를 하게 됐어요. 어디서 초청 받아가지고 강의를 하는데 우리 딸이 그 아이를 데리고 왔더라고요. 근데 겨울에 약간 추웠을 때인데 그게 이제 좌석이 한 100명 정도 이렇게 앉을 좌석인데 우리 외손녀가 제일 앞에 자리를 탁 앉더라고요. <laughs> 여기 무슨 <laughs> 어른들도 크게 앉으라 그러면 잘 앉지를 않는데 딱 앉아서 아주 자세가 얼마나 똑바르게 앉는지 딱 앉았는데 그래도 할아버지는 아는가 봐요. <laughs> 할아버지가 위에서 강의를 했는데 제가 그걸 잊어먹을 수가 없어요. 그때 제가 장애자에 대한 강의를 했어요. 예. 우리 2% 부족한 장애자를 대할 때에 우리 마음이 좀 넉넉해야 된다. 마음이 넉넉하다고 하는 그 이야기는 남들한테 칭찬을 많이 해줘야 되는 그것이 마음이 넉넉한 거예요. 물론 맛있는 거를 이렇게 많이 나누어 먹는 것도 마음이 넉넉한 거예요. 나누어 먹을 줄 모르는 사람이 마음이 넉넉할 수는 없지요. 나누어 먹는 것도 마음이 넉넉한 사람이고 말로서 다른 사람을 칭찬해주는 그것도 마음이 넉넉한 거예요. 네. 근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마음이 넉넉하지를 못해요. 마음이 굉장히 인식해요. 사람을 보면 단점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이야기를 해요. 그러지 말아야 돼요. 사람을 사귈 때에 우리가 단점을 이야기 자꾸 하는 사람은 참 좋은 습관이 아니에요. 우리 이렇게 사람을 만나면 좋은 이야기만 해야 돼요. 우리 사람이 단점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저는 단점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에요. 실수가 많은 사람이고 단점이 많은 사람이에요. 제가 어디 가서 강의를 하는 거 외에는 말을 잘 안 해요. 설교하는 거 외에는 또 말을 잘 안 해요.
근데 그저 사람들 만나면, 아, 형제님 참 고마우신 분이네요. 형제님 만나면, 자매님 만나면 정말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좋은 점, 그 사람이 들으면 좋아할 수 있는 좋은 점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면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굉장히 좋아하지요. 그래서 제가 어디 교회에 초청을 받아서 가서 강의를 했는데 어떤 사람이 아픈 사람이 있었어요. 아픈 사람이 있었는데 그 집을 방문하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방문을 했는데 그분이 집이 이렇게 크더라고. 우리 집만 좀 큰 것 같아요. 한 30명이 앉아서 공부를 했으니까. 그렇게 공부를 했는데, 그 다음날, 그 다음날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아버지를 믿을 수 있는 그 밑천이 마련됐어요. 제가 그런 경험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날 우리 외손녀가 우리 딸이 온다고 하는 계획은 없었는데 제가 그 강사로 가서 강의를 한다 그러니까 왔더라고요. 집이 뭔지 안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사당동이니까 서울대학교 근처에 사니까 아마 그렇게 가까웠던 것 같아요. 그래 왔더라고요. 그랬더니 이 장애자에 대한 이야기를, 아니 이 18개월 된 이 외손녀가, 이 아이가 그것이 머리에 들리나요? 귀에 들리나요? 내가 1시간 반 동안 강의를 했는데 보통 아이들은 한 30분 이야기를 하면은 자기 마음에 안 들면은 막 뛰어다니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18개월 된 그 아이가, 그 외손녀가 1시간 반 동안 할아버지 이야기를 듣고 있더니요. <laughs> 정말 감동적인 이야기예요. 얼마나 어른들이 가만히 앉아 있으라 그래도 앉아있지 못할 그 자리인데 1시간 반 동안 약 90분 동안 강의를 했는데 그 이야기를 다 듣고 나더니 할아버지가 끝나고 내려오니까 할아버지인데 안기는 거예요. <laughs> 얼마나 감동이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런 거 안 겪어보셨죠? 예, 18개월 된 아이예요. 그것도 뭐 3살, 4살 된 아이가 아니에요. 18개월 된 아이가 그 이야기가 자기 머릿속에 들어오는 것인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그 아이가 그렇게 열심히 듣더니 할아버지 하면서 안기는데 얼마나 감동했는지 모릅니다. 예, 얼마나 감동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 나오라 그래가지고 같이 가서 식당에 가서 밥을 먹는데, 얘가 애가 아니에요. 어린애가 아니더라고요. 할아버지를 얼마나 챙겨주는지 놀랐어요. 감탄했어요. 예, 우리는 오늘날 이 시대는 약한 자를 도와주는, 2% 부족한 사람들을 도와줘야 할 시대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너무 삭막해서 자기만 잘난 사람들이잖아요. 자기만 잘난 사람들인데 내 아내를 돌아보고 내 자녀들을 돌아보고 내 위에 부모님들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넉넉한 사람, 우리 부모님에 대해서 자랑스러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사람, 내 자녀에 대해서 자랑할 수 있는 사람, 내 아내에 대해서 내 남편에 대해서 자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시대에 필요한 것이에요. 저는 18개월 된 그 외손녀에게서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 지금 이 아이가 이 이야기를 알아들었는지 모르지만은 하나님께서 그 마음속에, 그 아이의 마음속에 그 이야기를 알아들은 것이지 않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는 거예요. 놀라웠습니다. 정말 놀라웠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저는 우리 아이가 이렇게 다 자라기까지도 우리 아이한테 욕을 하거나 말을 놓고 하지 않았어요. 우리 아이한테 말을 이렇게 마치 학생들이 상급자에게 말을 하듯이 좋은 말로 이렇게 부르고 그렇게 했어요. 오히려 엄마가 아이에게 교육을 시켰지 저는 아이에게 뭘 시키지를 않았어요. 왜냐하면 저는 초등학교만 공부를 했지 중학교, 고등학교는 제가 검정고시 공부를 했거든요. 내가 하고 싶을 때는 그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대학을 가서 대학원을 가서도 내가 하고 싶은 공부를 하니까 내가 남보다 잘하더라고요. 내가 하고 싶어 하는 거니까. 그러고 난 다음에 제가 학교에 나와서 저는 중국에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한국에서 한의원을 차리지 못해요. 그래서 대체의학을 하는데, 그래서 치료를 하기 위해서 우리 이제 민간요법으로 이렇게 뭐 척추도 가리키고 교정도 가리키고 뭐 발 마사지하고 뭐 이렇게 별것 하는 거 다 있잖아요. 제가 그런 걸 다 배웠어요. 그래서 자격증을 다 따놨어요. 그걸 가지고 사업장을 차려가지고 허가증을 내고 치료를 하는 거예요. 물론 자격증은 그 민간 자격증을 따가지고 하지만은 제 치료는 제가 의술을 했으니까 그걸 가지고 주로 치료하지요. 그래서 대체의학을 개발했는데 저는 그래요. 석포 선생이 한 말이 있지요. 남과 같이 해서는 남 이상 될 수 없다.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저는 다른 사람보다 머리가 좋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보다 노력을 더 많이 해야만이 다른 사람을 능가할 수 있는 그런 머리이기 때문에 제가 연구를 많이 하지요. 그런데 제가 특별히 받은 달란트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선천적으로 하늘에서 나에게 준 달란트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우울증을 치료하고 공황장애증을 치료하고 자폐를 치료하고 간질 치료하고 분열증 치료하고 이런 거 다 해봤잖아요. 그 다음에 파킨슨 치료하고 중풍 치료하고 뇌경색 치료하고 당뇨 치료하고 이런 거 다 해봤잖아요. 저는 안 해본 게 없어요. 그런데 하나하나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달란트가 있더라고요.
물론 뭐 100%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상당한 효과, 뭐 70, 80% 정도로 매우 좋아지는 이런 효과들을 많이 경험해 봐요. 그리고 치료를 받는 사람들이 그래요. 어떤 사람은 25년 된 사람, 어떤 사람은 30년 된 사람이 와요. 고질병이지요. 25년 동안 병이 치료가 안 된다고 하는 이야기는 고질병이에요. 어떤 교수님이 저한테 찾아왔어요. 제가 하루에 일주일에 5일을 치료해야 되는데 어떤 박사님이 그래요. 일주일에 이틀만 와서 치료하겠다 그래요. 제가 가라 그랬어요. 나는 박사님 같은 분 치료 안 합니다. 나는 일주일에 4일 내지 5일 정도 치료해야 효과가 유지되면서 점차 이렇게 증가되는데 일주일에 이틀 받아가지고 효과 볼 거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주일에 이틀 받아가지고 한 달 받으면 며칠이에요? 8일 받아가지고 효과가 좋을 거라고 지금 기대하고 있잖아요. 참 망상이잖아요. 망상을 가지고 다녀요. 제가 이 손녀를 통해서 무엇을 깨달았나 하면 정말 이 세상에 사람들이 손을 댈 수 없는 이 우울증이라든지 뭐 공포장애증, 뭐 자폐, 뭐 간질, 정신분열증 이런 거에 대해서 정신병원을 가면 치료됩니까? 안 되잖아요. 예, 안 되는데 그것을 치료할 수 있는 달란트를 하나님께서 저한테 주셨어요. 제가 그래서 부족하지만은 그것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마음으로 요즘 한 사람 한 사람 찾아오는데 그렇게 해드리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요, 돈을 받으려면 많이 받아야 되죠. 전에는 제가요, 한 달에 뭐 다 500 이상 받았어요. 500만 원 가지고도 뭐 제가 더 받고 싶어 했어요. 그런데 요즘 너무 어려우니까, 예, 밥 먹고 살기에 너무 어려우니까 제가 진짜 염가로 해서 나도 밥은 먹고 살아야 되니까 밥값만 받고 내가 해드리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18개월 된 우리 외손녀도 알아듣고 이걸 해 나가는데 나이 든 사람들이 왜 못하겠느냐? 저는 그걸 생각합니다. 2% 부족한 사람들요, 정말 순진하고 착해요. 거짓이 없어요. 조금만 도와주면요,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정말 잘해요. 예. 여러분, 사람이 미울 때 뭐 하라 하는지 아세요? 한번 안아줘 보세요. 안아주면요, 그것이 감동이 돼요. 저절로 미워하지 않게 되고 저절로 서로를 위해서 좋은 관계가 이루어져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 부족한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안아줄 때 희망이 있잖아요. 희망. 예, 그 희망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좋은 관계 속에서 남들을 돌아볼 수 있는 이해력을 가지고 남을 칭찬하는 데에 인색하지 말고 다른 사람에 대하여 좋은 이야기를 하는 일에 대하여 인색하지 말고 풍성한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 나에게 자동적으로 생명이 되고 건강이 되고 마음에 환한 빛이 되는 그런 생명을 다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족한 세상에 살고 있지만, 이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지만은 원망하지 말고 정말 정말 남을 이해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좋은 세상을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주변의 어려운 사람들을 돌아보는 귀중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외손녀가 18개월밖에 되지 않은 우리 외손녀가 1시간 반 동안 그 자리에서 꼼짝하지 않고 할아버지 강의를 다 듣고 난 다음에 할아버지한테 안겨서 감동스러운 <laughs> 그런 일이 있었어요. 있었던 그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1살 반 18개월 된 아이도 알아듣는데 우리 어른들은 못 알아듣겠습니까? 우리 부족한 사람들은 마음이 착하고 온순하고 정말 순진합니다. 그들을 도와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 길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